이천사백육십 제곱킬로미터. 서울 면적의 약 네 배. 중국에 일 년간 진행되는 사막의 면적. 사막이 지구를 삼키고 있습니다.
지구를 살리자! 지구를 살리자! 지구를 살리자! 지구를 살리자!
사람들은 묻습니다. 모래먼지뿐인 그곳엔 왜 가냐고. 우리는 사막에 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숲을 찾아가는 거예요. 미래의 숲. 여기는 네이멍구 쿠부치 사막입니다. 우리는 미래숲 녹색봉사단과 중국 청년연합입니다. 사람들은 또 묻습니다. 당신들이 사막에 나무 몇 그루 심는다고 과연 사막의 행진이 멈춰질까? 처음엔 사막화를 막기 위해 무엇을 할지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건 사막에 나무를 심어보면 생각이 달라진다는 거죠. 우리는 나무에게 노래와 기도도 보내줍니다.
저희가 오늘 열 그루를 심었어요. 적어도 아홉 그루는 살 것 같습니다.
여기 와서 나무를 심어보니까 진짜로 내가 이 나무를 심음으로써 조금이라도 사막화를 막는 데 도움을 주고 있구나.
저 하나 심는 나무가 뭐 큰 도움이 되진 않겠지만 점점 알려져서 많은 사람들이 나무를 심으러 오면은 어, 수십 년 뒤에는 우리 미래 후손들에게 지속 가능한 이 숲을 물려줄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不管是中国人也好，韩国人也好，甚至其他外国人也好，其实，在对于地地球来说，我们都是一体的，我们都是地球的公民，是地球的孩子。
이제 미래숲이 궁금하시죠?
이 한중문화청소년협회 미래숲은 이천일 년에 순수한 민간 기구로서, 엔지오로서 창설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십팔 년째이고요. 어, 지금은 순수한 민간 기구로서 중국 내몽고 구부치 사막에서 나무를 심고 사막화 황사를 방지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공청단하고 우리 한국의 미래 세대들하고요, 또 내몽고 현지 정부하고 이 소위 거대한 중국 사막의 맨 동쪽을 막는 녹색 장성을 막자는 오 개년 계획을 세웠어요. 오 개년 동안 일단 한번 막아보자.
미래숲과 중국 청년연합이 쿠부치 사막에 나무를 심기 시작했을 때만 해도 모두 무모한 도전이라고 말렸습니다. 하지만 보세요. 이 녹색 꿈들을. 녹색 장성. 이 녹색 띠가 쿠부치 사막의 동진을 막았습니다.
이게 녹색 장성이 이게 어, 이게 몇 킬로가?
네.
예, 이게 십육 킬로입니다. 십육 킬로. 예.
내 나무가 사막에서 자라고 있다. 아, 여기군요.
아, <laughs> 감개무량합니다. 사막의 대나무 심기 운동의 전개를 선포합니다.
우리 모두가 사막에 내 나무를 심어 십억 그루의 나무가 이곳에 자라면 지구가 건강해질 수 있다. 미래숲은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길이 없던 사막에 누군가 발자국을 내면 길이 되고 그 길을 따라 사람들이 함께 걷지요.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할 때 미래숲은 사막에 나무를 심었습니다. 보답이라도 하듯 나무는 무럭무럭 자라나 사람들의 마음에 희망을 심어주었습니다. 함께 그린 녹색선이 녹색면으로 확장되어 사막이 녹색 생태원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우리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미래숲은 사람, 그리고 지구를 사랑합니다.